도와주세요.
<laughs> 시청률이 잘 나오면 이런 거를 보답을 해드리겠다. 공약으로 내세울 만한 게 있을까요?
보여주기? <laughs>
각자 생각하는 시청률이랑 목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공약 있으면 함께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선배 6년 만에 돌아오셨으니까 16%.
아, 6년 만이니까 6%가 아니라 16%.
아, 그래도
그러면 13년 만에 MBC 왔으니까 23% 어때?
그럴까요?
<laughs>
23% 가겠습니다.
그 목표에 도달하면 뭔가 선물을 주시는 건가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선물이요?
네, 대국민 선물.
그러고 싶은 마음이긴 하겠다. <laughs>
<laughs> 뭐 목표를 크게 잡아야지.
저번에는 전작을 못 이겼는데 이번에는 이긴다? 이긴다 표현은 아니고 전작보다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
그렇지 않아요?
형 좀 도와주세요.
<laughs> 시청률이 잘 나오면 이런 거를 보답을 해드리겠다. 공약으로 내세울 만한 게 있을까요?
아니에요.
차은우 얼굴 보여주기? <laughs>
이런 게요, 영향을 미쳐요.
같이 가실래요?
같이 자전거 타고 도는 거예요? <laughs>
은우야, 일이 점점 커지니까 마무리 지어.
어떻게 해야 돼요, 형? 저희가 따로 회의를 하고 SNS 어떻게 게재를 할까요, 저희가?
그럴까 봐요.
아, 네. 그러면은 숙제를 드릴 테니까 네, 잘 회의해 보시고 그 결과를 SNS를 통해서 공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숙제를 좀 주세요.